이 사태는 어디에서 시작된 것인가? 지목되는 곳들이 벌써 지구 한 바퀴를 돌아 예상 밖의 곳까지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그것 중 한 곳에는 소름 끼치는 역사의 반복이 있습니다. 중국은 처음에 한 시장을 처음 발생한 곳으로 발표했었습니다. 하지만 세계 사람들에게 중국의 식습관이 아직도 이렇게 위생적이지 않냐는 눈총이 쏟아졌습니다. 이제 세계의 공장에서 디스플레이, 반도체, 파이브지까지 첨단 기술의 중국이라며 자랑하고 포지셔닝하던 중국 당국에게 이 상황은 곤혹스러웠을 것입니다. 그리고 중국 내부에서 시진핑의 사태 대응이 미흡해서 피해를 키웠다는 비판마저 나오자 중국은 대담하게도 패러다임의 대전환을 시전했습니다. 먼저 중국에서 지난 이천삼 년 사태 당시 명성을 얻은 중국 공정원의 중난산 박사를 내세웠습니다. 중난산 박사는 이번 사태의 발원지는 반드시 중국이라고 볼 수 없다며 당시에는 새롭고 신박한 주장을 했던 것입니다. 다행히 아직 중국을 심각히 비난하거나 책임 소재를 따지는 국가는 없었고 중국과 밀접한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국가나 지명을 붙이는 건 적절하지 않다는 권고로 지원 사격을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미국에서 중국을 지적하고 비판하는 발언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자오리젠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미군이 중국으로 가져온 것일 수 있다는 충격적인 발언을 해버립니다. 거기다 미국은 관련 자료를 공개하고 중국에 설명해야 한다 라는 말까지 덧붙입니다. 황당한 미국은 즉시 주미 중국 대사를 초치했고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양제츠에게 전화를 걸어 항의했습니다. 그런데 도리어 양제츠는 시진핑 주석이 직접 지휘해서 상황이 좋아지는데 미국이 먼저 이번 사태에 중국이라고 이름을 붙이고 호칭해서 중국을 모욕한 것이다 라고 반박했습니다. 열이 오른 트럼프는 연설문에 해당 명칭을 직접 중국이라고 수정하는 등 계속해서 중국을 발원지로 규정했고, 그건 미국 내에서도 인종주의적 발언이 아니냐는 질문에는 내가 대통령으로 있는 한 우리 미군을 모욕하는 발언은 있을 수 없다며 일갈하기도 했습니다. 이어 폼페이오 장관은 결정타를 터뜨립니다. 중국이 제일 먼저 알았지만 은폐로 일관해 수백만이 빠져나가 세계 각국이 재앙을 맞고 있다. 심지어 미국이 의료 전문가를 보내 중국을 도려했지만 이것도 거부했다. 그리고 미국 내 상황이 더 악화되자 중국이 가장 우려하는 사과와 책임론으로 뼈를 때립니다. 우리 미국에 끼친 피해에 대해 중국에 물어내라고 강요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한다. 미국이 중국에 진 채무를 감면해달라고 강요할 수 있다. 급소를 맞아버린 중국의 환구시보는 이에 대해 미국에서 출현한 가장 지랄병 같은 제의라는 말을 제목으로 뽑으며 응수했습니다. 오, 걸쭉한 막말의 대명사, 북한 노동신문한테 제목 짓기 과외라도 받았나요? 하지만 미국 상황이 최악으로 치닫는 가운데 미국 수뇌부가 말싸움만 하고 있는 이미지로 비춰질 수도 있고, 미국 내 반대파에서도 인종차별이라는 강한 비판이 일자 이십오일 트럼프는 어디서 온 것인지는 모두가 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큰일을 벌이지는 않기로 했다며 다만 그 용어를 사용한 것을 후회하지 않는다면서 중국이 미군이 퍼뜨렸다고 비난한 이후에 나는 해당 용어를 사용하기 시작한 것이다 라고 강조합니다. 그런데 바로 다음날 이십육 일 트럼프는 트위터로 방금 시진핑 주석과 아주 좋은 대화를 마쳤다. 중국은 많은 것을 겪어왔고 강한 이해를 발전시켰다며 우리는 긴밀히 협력하고 있다. 시진핑 주석을 정말 존경한다 라고 극찬을 합니다. 서로 극딜을 먹이다가 계속 그러면 자기들만 손해라고 판단했는지 한 번에 안면을 싹 바꾼 거죠. 저런 상황 적응력 둘 다 대단합니다. 그러는 사이 중국은 새로운 희생양을 찾아냅니다. 그것은 바로 친중 정치인들이 아직 건재한 이탈리아가 만만해 보였는지 중국 환구시보는 이탈리아 약학연구소 소장 주세페 레무치가 한 인터뷰에서 이탈리아에서 이미 지난해 십이월 내지 십일월에 매우 이상한 증상들이 나타났다고 얘기한 것을 빌미로 삼았습니다. 환구시보는 이십일 일 이탈리아 저명학자 중국에서 발생 전 이탈리아에서 이미 전파라고 보도하고 쿵짝이 잘 맞는 중국 네티즌들은 이를 퍼나르며 이탈리아 기원설을 주장합니다. 만물 중국 기원설 아니었나요? 이에 당사자인 레무치 소장은 강력 반발했습니다. 이십사 일 이탈리아 일간지 일 포글리오와의 인터뷰에서 이번 사태는 한치의 의심도 없이 중국의 것이라며 중국 기자들에게 이탈리아에서 기원한 것 아니냐는 질문을 수없이 받았다. 환구시보는 나의 발언을 인용해 대내외 선전용으로 삼고 완전히 잘못된 주장을 하고 있다. 이는 대학 교과서에 실릴 만한 사례로서 과학자료가 선전을 위해 어떻게 조작될 수 있는지 보여주는 것이라고 질타하며 이번 사태는 어떠한 경로를 통해 중국에서 전파된 것이지 이탈리아 내에서 자체적으로 발생한 것은 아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실제 이탈리아는 지 세븐 중 유일하게 중국의 일 대일로에 참여해 북부지역 제노바항을 필두로 트리에스테, 팔레르모 등 네 개 항구를 중국에 개방했고 이탈리아 북부 섬유도시 프라토는 삼십만 명의 중국인들이 Made in Italy 제품들을 만들고 있고 아예 중국인 범죄자들은 중국 공안이 들어와 관리를 하는 등 이태리 북부는 중국인들 천지인 상황입니다. 그런 이유로 이탈리아가 유럽에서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크게 피해를 보고 있다는 의혹은 당연한 수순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탈리아인들에게는 중국인들의 이런 행동은 자신들의 역사뿐만 아니라 세계사에 엄청난 상처를 남긴 트라우마를 자극한 일이었습니다. 반면 중국인들은 이탈리아에게는 지금의 상황이 처음이 아니라 칠백 년 만에 거의 비슷한 전개로 소름돋게 반복된 사건이 있었다는 것을 의식하지 못했을 것이지만 이탈리아인인 레무치 소장은 자신의 전공에 관한 역사인이 이를 잘 알고 있었을 것이고 자신들의 선조들에게서부터 시작한 유럽의 대사건이 본능적으로 떠올랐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흑사병의 경로가 이번 사건과 판박이라는 것입니다. 현재 러시아가 실효 지배하고 있는 우크라이나의 영토 크림반도, 얼마 전 미모의 검찰총장이 종종 화제가 된 곳이기도 합니다.
오늘날에는 유럽의 주변 지역 정도로 취급되지만 크림반도는 오랜 기간 흑해의 패권을 좌우하는 지역적 요충지로 유서 깊은 지역입니다. 흑해를 두고 러시아와 오스만 제국은 열세 차례 이상의 전쟁을 벌였고 러시아의 남하를 막기 위해 영국, 오스만, 프랑스, 샤르데나 왕국이 연합한 크림 전쟁이 이곳에서 발발하기도 했습니다. 바로 나이팅게일이 전쟁터에서 헌신한 곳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십사 세기 당시의 크림반도의 남단은 러시아가 아닌 이탈리아 북부 제노바의 영역이었습니다. 당시는 통일 이탈리아는 아니었고 베네치아와 제네바 공화국은 쌍벽을 이루던 지중해의 무역국가였습니다. 제노바는 인근의 코르시카, 샤르데냐 섬은 물론 지중해 동부 에게해를 지나 크림반도 남단까지 세력권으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카파는 크림반도 제네바 식민지의 중심 도시였지요. 그런데 제노바 공화국의 바로 옆에는 몽골 제국 칭기스칸의 장남 주치의 아들 바투와 역사상 최고의 명장으로 손꼽히는 수부타이가 세운 킵차크 칸국이 러시아 루스인들을 지배하며 위세를 떨치고 있었습니다. 참고로 수부타이는 우리나라에서는 인지도가 낮지만 미국 역사 밀리터리 전문지 암체어에서 세계 역사상 최고의 명장 육 위에 선정될 정도로 유명한 전쟁 머신입니다. 그의 위로는 일 위부터 징기스칸, 알렉산더 대왕, 티무르, 이슬람의 명장 할리드 이븐 알 왈리드, 나폴레옹 뿐입니다. 그 유명한 몽골의 호라즘 침공 당시 알라우딘 무함마드를 카스피해의 외딴 섬으로 몰아넣어 죽게 한 것도 그였고, 돌아가는 길에 전리품이나 좀 더 챙기자며 이란, 러시아 공국들을 쓸어버렸던 것도 유명한 일화입니다. 총 삼십이 개국을 멸망 또는 정복하고 공식 육십오 전 전승을 기록하며 실질적으로 몽골 제국의 영토를 유럽까지 넓힌 장본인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전투력이 높았고 잔혹하기로 유명했던 수부타이의 킵차크는 막상 칸국이 안정화된 이후에는 다른 종교와 민족에 대해 관대한 면모를 보였는데요. 제노바의 카파 지역도 제노바 상인들이 킵차크의 칸에게서 매입한 땅이었을 만큼 제노바와 킵차크 칸국도 초기에는 협력관계였습니다. 그런데 크림반도의 한 무슬림과 기독교인의 다툼으로 무슬림 한 명이 사망한 이후 문제가 발생합니다. 카파가 살인 용의자인 기독교인을 넘겨주지 않겠다고 한 것이죠. 그렇게 발발한 전쟁에서 킵차크 칸국이 카파를 점령하기 위해 공성전을 벌이던 천삼백사십칠 년 몽골군이 전염병으로 사망한 자의 사체를 카파 성 안으로 던진 것이 후일 유럽 역사 전체를 바꾼 대참사의 시작이 됩니다. 그 사체가 걸린 병의 발원지는 중앙아시아 키르키스탄으로 알려졌었지만 최근의 연구로 중국의 서남부 운남 지방의 쥐에게서 많이 발생했던 풍토병이었는데 이렇게 중국, 몽골, 크림반도, 제노바를 통해 전파되었고 이후 천삼백사십칠 년 시월 흑해에서 출발한 제노바 상선이 시칠리아의 메시나 항구에 도착했을 때 이미 거의 모든 선원들이 사망한 상태로 발견된 이후 전 유럽으로 퍼지게 되었다는 것이 정설입니다. 현대의 중국은 현재 영토와 겹치는 원나라는 물론 몽골 제국까지 자기들의 역사로 인식하는 경향이 많죠. 칠백 년 전에는 중국 서남부에서 발원하여 유럽으로의 연결 통로인 몽골 초원의 길을 경유하여 유럽을 공략하던 중 이탈리아의 제노바로 전파된 것이 정설인데, 그리고 올해 중국이 육상에서는 과거 초내기를 재현하는 일대와 해상 실크로드를 재현한다는 일로, 즉 일대일로 사업을 통해서 중국에 개방한 이탈리아의 과거와 같은 제노바항과 북부 이탈리아 도시들에서 이탈리아의 사태가 시작된 것도 소름 돋는 유사한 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중국은 미국의 강력 반발, 만만해 보이던 이탈리아도 안되자 새로운 곳을 찾아냈습니다. 이번에는 반발도 찍소리도 못할 대상으로 말이죠. 그것은 바로 우주에서 날아온 운석이었습니다. 최근 중국의 환구망을 비롯한 여러 언론에서는 이 사태가 운석에 의해 지구로 들어왔을 수도 있다는 놀라운 견해가 있다는 보도를 하였습니다. 신문들은 한 영국 과학자의 연구에 따르면 이 사태가 우주에서 왔을 가능성이 있으며 그것은 작년 시월 십일일 아시아 전역에서 폭발한 운석이고 그 운석 안에 무언가가 포함되어 있었을 것이라는 주장을 전합니다. 아니, 브롤스타즈 스토리가 왜 현실에? 이 과학자는 스리랑카에서 태어난 영국의 수학자이자 천문학자인 찬드라 위크라마싱헤라는 사람으로 현재 버킹엄 천문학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우주생물학자라고 합니다. 기사는 이십삼 일자 러시아 위성통신사를 인용하여 러시아 과학 아카데미 생명문제연구소 소장도 우주에서 떨어지는 운석으로 지구로 가져올 수 있다고 지적하며 위크라마싱헤 교수의 추측이 맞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이 가설을 확인하기 위해 과학적 실험을 수행하여야 한다고 말했다고 전합니다. 그래서 시사멘터리는 위크라마싱헤 교수에 대해 찾아봤습니다. 그의 이런 주장은 처음이 아니고 천구백십팔 년 유행성 독감과 소아마비, 광우병을 포함한 지구의 다양한 질병이 외계에서 발생한다고 주장해왔다고 하네요. 하지만 역시 전문가들에게 전혀 받아들여지지 않고 과학계에서는 외계에서 질병이 온다는 주장은 무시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본의 한 불교 분파와 관계를 맺어 우주와 영생에 관한 주제로 대화를 한다고 하는데 이 정도면 그만 알아봐도 되겠네요. 그리고 나사의 Astrobiologist 시리즈를 호스팅하는 미국의 천문학자 그레이엄 라우는 천문학 사이트인 스페이스닷컴에 기고한 보고서를 통해서도 이런 주장을 반대합니다. 장거리 방사선 방사를 견뎌낼 것 같지 않다며 이론적으로 생물이 방사선을 피할 수 있다면 운석에 대한 휴면 상태에서 살아남을 수 있지만 운석이 지구에 미치는 영향에서는 살아남지 못할 것이라며 흥미로운 아이디어이지만 지금 그런 가정을 받아들일 이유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일부 중국 언론도 위크라마싱헤의 이런 주장이 이렇듯 기존 과학자들에게 받아들여지지는 않는다고 덧붙였지만 중국인들과 세계에 반복적으로 근원지는 어디인가? 중국은 아니다. 미국, 이탈리아, 운석? 이런 식으로 시선을 분산시켜서 꼭 중국이 근원지라고 단정할 수도 없다는 그들의 주장이 서서히 먹혀 들어가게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더블유에이치오가 어느 특정 국가나 지역의 이름을 붙이면 안 된다는 말을 순수한 의도로만 받아들인다면 동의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유럽이나 서구에서 아시아인들이 당하는 사례도 있고 상처와 불안함을 느낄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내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지목하는 것은 좀 다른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한창 우리나라가 시끄럽던 지난달 말 신천지가 이전부터 중국의 교회를 설립하고 활동하고 있었다는 사실이 중국에서도 꽤 관심을 끌었었는데
지난 이십오일 일본 매체 동양경제 온라인에서 일본인들의 마음을 후벼파는 충격적인 기사가 게시되었습니다. 기사의 타이틀은 다음과 같습니다. 짐 로저스, 일본은 이십 년 후에 반드시 몰락한다. 세계 삼 대 투자자로 명성이 높은 짐 로저스가 또다시 일본에 강력한 경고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짐 로저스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는 외신들은 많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최근에 일본의 씨십구 대처를 보고 나서 일본에 대한 인식이 백팔십 도로 바뀐 외신들과 국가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외신들은 일본은 선진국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 거의 대부분 허상이었던 거죠. 더군다나 일본에서는 벌써부터 몰락의 조짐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어떠한 소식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가는 발전과 쇠퇴를 반복하곤 합니다. 잘 나갈 때가 있고 그렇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영국은 천구백십 년대까지만 해도 세계 최고의 국가였습니다. 해가 지지 않는 국가라는 타이틀을 가진 국가가 바로 영국이었죠. 하지만 영국은 천구백칠십육 년 아이엠에프에 구제금융을 신청하는 수모를 당했습니다. 필리핀과 미얀마도 한때는 아시아의 부국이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한국이 천구백오십육 년 육이오 전쟁으로 인해 황무지밖에 남지 않았을 정도로 빈국이었는데 한국인들의 근면 성실함으로 한강의 기적을 일구어냈습니다. 한강의 기적은 세계 역사를 통틀어서도 몇 손가락에 꼽을 만큼 눈부신 발전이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이번에 뛰어난 씨십구 대응을 통해 세계에서 가장 주목을 받는 국가가 되었습니다. 전 세계에서 한국을 롤 모델로 삼고 방역 모델을 배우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죠. 이런 대한민국은 적극적으로 K방역 모델을 공유하는 동시에 육이오 참전 용사들을 잊지 않았으며 참전 용사들을 돕기 위해서 스물두 개국에 백만 장의 마스크를 지원했습니다. 이미 칠십 년이나 되었는데도 은혜를 잊지 않고 갚는다는 것 자체가 대한민국의 품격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영국 보훈병원은 오로지 한국만이 참전용사에게 기회가 될 때마다 꾸준히 감사를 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프랑스 미셸 오즈왈드 참전용사는 프랑스 언론과 인터뷰에서 한국은 전쟁이 끝나고 칠십 년이 지났는데도 함께 싸운 참전용사들을 언제나 잊지 않고 생각하고 있다. 무척 감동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한국 네티즌들은 참전용사분들의 숭고한 희생이 있었기에 오늘날의 한국이 있었다며 한국이 더욱 참전용사들을 지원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리고 참전용사들을 위해서 마스크 백만 장이 아니라 뒤에 영을 몇 개를 더 붙여서 보내줘도 전혀 아깝지가 않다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한국이 전 세계적 위기 상황 속에서도 칠십 년 전의 은혜를 갚을 수 있을 정도로 성장한 것입니다. 이렇듯 국가는 흥망성쇠를 반복합니다. 그런데 지금 칠흑같이 어둡고 암울한 미래가 일본에 불어닥치고 있다고 짐 로저스는 분석한 것입니다.
기사를 확인해보면 짐 로저스는 일본은 미래의 문제에 대해서 너무 외면하고 있다고 덧붙이며 일본의 장기적인 전망에 대해서 이야기를 풀어나갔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에 세계 제이위의 경제대국이 된 일본은 오십 년 이상 긴 세월에 걸쳐 번영해 왔습니다. 일본은 제이 차 세계대전, 아니 그 전부터 힘든 문제를 여러 번 넘어왔습니다. 그러나 현재 직면하고 있는 심각한 문제에 대해 일본은 너무 외면하고 있다는 것이죠. 일본의 부채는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불어났으며 인구수는 계속 줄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여기서 잠시 얼마나 일본의 부채 비율이 심각한지 간단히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음 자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본은 현재 전 세계에서 부채 비율 일 위를 당당히 차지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부채 비율이 이백삼십칠 점 오사 퍼센트에 달해 경제 파탄으로 혼란에 빠진 베네수엘라보다 더 높습니다. 다음 자료를 확인해보면 일본의 국가 부채는 대략 구조 달러로 원화로 대략 일경 천백삼십구조에 달합니다. 상상이 가지 않을 정도로 엄청난 금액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본 정부는 씨십구 감염 확대에 따라 십만 엔을 일률적으로 지급하는 등 민간 지출을 합한 사업 규모만 백십칠조에 달하는 긴급 경제대책을 결정했습니다. 마이니치 신문이 지난 오월 이십칠일 보도한 기사에 따르면 일본의 일 차, 이 차 추경을 합한 전체 사업 규모는 대략 이백삼십삼조 엔, 원화로 이천육백팔십사조라고 합니다. 일본의 지디피의 무려 사십 퍼센트에 달하는 금액을 경제 활성화를 위해 쏟아붓는 것입니다. 원화로 이천육백팔십사조가 얼마나 큰 금액인지는 대한민국의 일 년 예산과 비교해보면 명확해집니다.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의 국가 예산은 오백십이 점 삼조 원이죠. 일본이 이번에 지원한 금액만 대한민국 일 년 예산의 무려 다섯 배가 넘는 금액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일본의 빚은 엄청난데 또다시 빚을 내어 돈을 쏟아붓고 있으니 일본의 부채 비율은 더욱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지원한다고 해도 별로 효과를 거두지 못한다는 얘기가 들리고 있습니다. 경제 지원 정책은 타이밍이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일본은 다른 국가와 비교해보면 지원 대책이 너무 늦어 이미 도산한 중소기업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또한 여전히 씨십구로 경제활동이 위축된 상태이기에 소식통에 따르면 일본은 긴급사태가 해제되었지만 경제활동이 이전 상태로 돌아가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합니다. 당연히 빚은 무한히 생기는 것이 아니기에 더 이상 채무를 늘리게 되면 일본의 신용등급에도 상당한 악영향을 끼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일본의 경제 상황은 더욱 나빠지는 악순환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다시 일본 매체 동양경제를 확인해보면 이런 상황에서 일본에는 더욱 무서운 미래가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마어마한 속도로 늘어나고 있는 일본의 국가 부채를 줄이지 않은 한 일본은 장기 침체에서 벗어날 가능성이 거의 없다는 것이죠.
물론 기사에 따르면 현재 일본은 외면상으로는 그러한 조짐을 체감하지 못할지도 모른다고 운을 뗐습니다. 하지만 짐 로저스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국가는 흥망성쇠를 계속하는데 이번 씨십구가 혁명까지는 아니더라도 세계인의 생활 행동에 큰 변화를 가져왔다는 것이죠. 세계는 씨십구를 통해 몇 년 혹은 수십 년에 걸쳐 일어날 변화를 가속화시키는 작용을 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예를 들어 씨십구 이후 재택근무가 급격히 늘어나거나 인터넷 쇼핑이나 배달 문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것은 그러한 변화의 하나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당연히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는 이러한 변화에 적응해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일본의 대응입니다. 첨단 이십일 세기에 일본은 여전히 종이나 도장 문화가 뿌리 깊게 남아있습니다. 이번에 일본 정부가 십만 엔을 지급했지만 온라인으로 신청하기 어려워 관공서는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일본이 고질적으로 변화를 싫어하는 문화가 큰 방해물이 된 것입니다. 이런 점을 볼 때 다른 국가와 비교하면 일본은 효율성 측면에서 완벽하게 뒤처진 것이죠. 그리고 일본이 이천이십일 년 도쿄올림픽 개최로 경제를 부흥시킬 것이라며 한가닥 기대를 걸고 있는 것에 대해서 짐 로저스는 이렇게 일침을 놨습니다. 도쿄올림픽 개최보다는 이후에 일본 부채를 더 걱정하라고 타이른 것입니다. 올림픽을 유치하고 개최함으로써 정치인은 표를 얻을 수 있지만 올림픽이 경제적으로 국민을 위하는 일은 없다는 점을 지적한 것입니다. 당연히 스폰서 기업이나 건축 등 비즈니스는 많은 수익을 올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올림픽이라는 것은 결국 빚을 증가시키는 것으로 언젠가는 그 국가의 국민들이 외상값을 갚아야 한다는 것이죠. 이렇듯 일본은 갈수록 늘어난 빚과 더불어 변화에 적응하지 못해 결국 침몰하게 된다는 우울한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그런데 최근 일본 뉴스를 확인해보면 더욱 빠르게 그러한 징후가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본의 닛산 자동차 소동을 기억하실 겁니다. 이십조 원이 넘는 빚 때문에 파산 직전이었던 닛산 자동차를 카를로스 곤 회장이 부임하자마자 엄청난 기업으로 탈바꿈시켰습니다. 그는 일본에서는 경영의 신이라 불릴 정도로 명성을 날렸습니다. 위기에서 일본을 구해준 것이죠. 그런데 일본은 은혜를 갚은 것이 아니라 카를로스 회장을 체포하는 것으로 되돌려 주었습니다. 카를로스 곤 회장은 영화와 같은 탈출을 감행해 레바논으로 떠났습니다. 당연히 일본은 카를로스 곤 회장이 없어도 닛산 자동차가 잘 운영될 줄 알았을 겁니다. 하지만 결과는 정말 처참했습니다. 일본 매체 지지통신은 지난 오월 이십팔일 닛산 자동차의 이천이십 년 삼월기 연결 결산이 육천칠백십이억 엔 적자라는 충격적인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지난해만 해도 닛산 자동차는 삼천백구십일억 엔 흑자였기에 충격은 더욱 컸죠. 닛산이 적자로 전락한 적은 무려 십일 년 만에 처음이라고 합니다.
일본의 일 위 기업 도요타 자동차에도 경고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지난 오월 이십팔일 교토신문에 따르면 도요타의 사월 생산량은 전년 동월 대비 오십 점 팔 퍼센트가 감소한 삼십칠만 구천구십삼 대였다고 합니다. 이번 감소율은 리먼 쇼크 때 받은 이천구 년 이월에 오십삼 점 삼 퍼센트에 이어 두 번째 규모라는 것이죠. 문제는 일본이 자동차 산업 비중이 매우 크다는 것입니다. 다른 국가들보다 경제적 여파가 훨씬 크게 다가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심지어 소프트뱅크마저도 대규모 적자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오월 십구일 데일리 스포츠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삼월기 연결 결산은 일조 사천삼백팔십일억 엔이 적자였다고 합니다. 일본의 대표적인 기업들이 크게 휘청인 것입니다. 니케이 신문에 따르면 일본의 체감 경기를 확인할 수 있는 사월 산업 생산은 전월 대비 구 점 일 퍼센트나 떨어지면서 칠 년 삼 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하는 등 극심한 부진에 빠졌습니다. 더군다나 한국에서조차 여전히 일본 불매운동이 뜨겁게 타오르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 이십칠일 쇼핑 관계자에 따르면 한국에서 상당한 인기를 누리고 있었던 데상트의 영키즈 브랜드인 영애슬릿이 매장 운영을 전면 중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따라서 영애슬릿은 주요 백화점과 쇼핑몰에 입점하고 있는 단독 매장 사십칠 개 전체를 계약기간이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불매운동을 견디지 못하고 자진 철수하겠다는 의사를 밝힌 것입니다. 일본의 닛산과 인피니트 자동차 역시 십육 년 만에 한국에서 철수를 결정했습니다. 또한 지난 오월 이십사일 한국의 관세청에 따르면 사월달 일본산 소비재 수입액은 일 년 전보다 삼십칠 점 이 퍼센트 감소했으며 일본산 맥주 수입액은 지난해보다 팔십칠 점 팔 퍼센트나 급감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일본의 상황은 날이 갈수록 악화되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 십칠일 오이시디는 사월 경기 선행지수를 발표했습니다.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미국은 구십칠 점 팔에서 구십칠 점 사로 떨어졌으며 일본은 구십팔 점 팔에서 구십팔 점 사로 떨어졌습니다. 독일은 구십육 점 팔에서 구십삼 점 칠로 삼 점 일이나 폭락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구십구 점 팔에서 구십구 점 구로 영 점 일이 증가했습니다. 오이시디 삼십이 개 회원국 중에 유일하게 한국만 홀로 상승한 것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일본은 이런 상황에서 한국의 독도 도발과 수출 규제를 여전히 하고 있습니다. 빚으로 쌓아올린 탑은 언젠가는 무너지게 마련입니다. 다시 한번 짐 로저스의